안녕하세요, 여러분. 어머, 비가 오는 것 같은데요?
누가 뭘 뿌렸어.
아, 저희는 지금 카오산로드에 와 있고요.
비 오는 건가?
어, 대마초 가게가 너무 많아요. 저는 대마가 사실 향기가 너무 궁금해요. 하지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네.
비를 안 맞기 위해서 밥집을 가야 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지금 좀 비가 오지 않나요?
어, 약간 오는 것 같아.
비 네네네. 자, 저쪽 갑시다 이제.
바로 밥 먹으러 갈 거야? 오케이, 오케이.
어, 왜냐면 밥을 먹어야 비를 피할 수 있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근데 대마 거리가 많다.
어. 펴봤어? 어떻게 저렇게 뭘 펴봤냐고.
뭐라고? 담배도 안 피는 사람한테?
담배는 안 피지만 대만할 수 있지.
아, 뭐, 그럴 수 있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응.
<laughs> 그럴 수 있지는 납득이 안 될 때 쓰는 말이라고 누가 그랬어.
아, 아. <laughs> 그럴 수 있지.
누구, 누가 말인지 난 잘 모르겠어.
그럴 수 있지.
아, 오케이, 오케이.
도전과제 빨리요.
현초분은 되게, 뭐야, 자급자족 하시는 것 같아요. 카오산 로드에 왔어요. <laughs> 근데 이거 너무 민망하다.
음. 삼백구십 바트면 얼마죠? 근데 너무
네? 멋스러워.
어, 언니 이거 어때?
어, 예쁘다.
어, 귀엽다.
대박이야.
이미 목걸이에
언니 이거 나랑 어울려?
보자.
어디로 가져가야 돼?
어, 예쁜데?
나 이거 살까?
야, 어, 아, 근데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어, 이백구십 바트면
이백구십 바트면 얼마지?
이백구십은 괜찮은 거 아니야?
삼백이니까 만 이천 원?
오, 괜찮은데? 일단 좋아하는 거부터. 두 개 다 마음에 들어서 두 개 다 사려고요.
아니, 이렇게 이거는 뭐가 들어있는 저거야?
네, 좋아요, 여기.
아, 하나만 살까 언니? 너무 충동 구매인가?
그냥 슉 하면 내려갈 것 같아.
아, 근데 이것도 너무 예쁘고 이것도 너무 예뻐.
일단 그러면 오리부터 사고, 다들 오리가 예쁘다고 하니까 오리부터 사고, 그 다음에 그거는 계속 생각나면 일단 다시 오자.
응. 응. 응.
어때?
그래?
어.
왜냐면 여기서 바로 꺾으면 우리 아빠네 집이야.
아, 그래?
그니까.
그러면 얘네 일단. 아, 근데 언니 잠자리도 생각날 것 같아서.
어.
그러니까 생각날 것 같으면 사는 게 맞고 아니면 안 사는 게 맞아.
음.
아, 그냥 두 개 다 살게. 투.
자기가 생각날 것 같으면 사야 되고 아니면 막 안 사는 게 맞아.
아닌가? 아닌가 보다. 그냥 물인가 보다.
자, 이제 여기서 바로 꺾으면 바로 아빠네 집이 나옵니다.
이제 얘네 아빠예요.
네네, 저희 아빠입니다.
진짜 믿는 거 아니야?
저희, 저는 백가은이 아닙니다. <laughs>
내게, 내게.
집인가 봐.
나나나나나나.
나 진짜 이거 넣어도 돼?
어.
그래?
아싸, 아싸, 다이브. Oh, perfect sacrifice.
아,
Yeah.
저는, 전 제가, 얘가 왜 유튜브 아는지 모르겠네.
집인가 봐. 술안주가.
출연 추가.
제가 이에스티를 한번 먹어볼게요.
아니야, 아니야. 나 근데 이걸로 먹으려고. 이거 먹고 있어.
센스가 부족했다.
이거 안에 무슨 있는 것 같은데?
너 이거 한 번만 먹어봐.
왜? 맛있어?
왜, 왜, 왜? 나도 궁금해.
왜 이게 이에스티인지 알 것 같아.
왜, 왜? 나도 궁금해.
그냥 달아.
어. Thank you. 어, 탄산이 좀 약해.
근데 뭔가 향신료 맛이 나는 것 같아. 몇 고기 국수. 아니,
끈적 알았는데 두부가 아니야.
뭐야? 어묵이야? 어묵이야?
우리 아빠, 우리 아빠 좀 입맛이 아니야, 아니야.
별로야?
약간 취향이 한결같아.
아, 그래?
그러니까 그때 그 맛이야. 어, 그때 그 맛이야. 우리 아빠는
색다른 걸 얘기해 주시죠. 아, 초콜릿 맛있겠다. 아, 이거 있네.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나는 그냥 이거 먹을래. 언니 먹을 거야?
난 주스를 먹어볼까 생각.
그치?
저는 코코넛 주스 먹을 거예요.
맛있겠다. 우와.
아,
Can I choose it?
그러니까. 언니 뭐 살 거야? One 코코넛 주스. 우와. <laughs> Thank you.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요. 막 호객행위가 너무 심해요.
무서워하고 있는 연진이. 무서워요.
자꾸 엉클 별론데?
아, 그래, 아, 근데.
되게 좋다고 리뷰 봤었는데.
맞아.
저희는 이제 돌아가 볼게요. 안녕. 어, 밖에 되게 이쁘다.
갈, 어, 찍어줬어. 네. 어, 아주 이뻐요. 어머나!
대박.
나무에다 걸어놨나봐요. 정말 이쁘죠? 아주
야, 이거 올려도 돼, 진짜?
어, 올려도 돼. 나는, 나는 지금 집에 가는 버스, 택시 안에서 <laughs> 오늘 있었던 일들을 마무리 지어 가오, 카오산 거긴 호객행위가 너무 심해. 우리 무서워서 벌벌 떨었지. 아니 괜찮지 않아. 너무나 무섭고 소리도 질러 무서워. 카오산 나는.
야, 진짜 이거 괜찮아?
근데 갑자기 갑자기 떠올랐는데 택시 아저씨 앞에서 얼마나 이상하게 생각하실까를 순간 생각했어.
어. 아, 아, 왜 다시 또 해줘?
내가 신나가지고 나도 영상이 흔들리고 있네.
카오산 난 너무해 정말 너무 무섭고 호객행위가 심한 거 아니니. 앞으로 너나 이제 더 이상 내게 넌 없어.
진짜 개웃기다.
아, 대박이다, 진짜.
아, 이것도 올라가?
아, 이거 올라갈 수도 있어.
<laughs> 야, 이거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